엑셀에 있는 표를 가져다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죠. 컨트롤 C를 해서 컨트롤 V를 해 붙입니다. 그리고 이 끝부분을 쭉 잡아서 이렇게 당겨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당겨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서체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이때는 간단합니다. 여기를 이렇게 선택하고 난 다음에 서체를 결정해 주면 되는데요. 서체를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서체는 그 콥업 그 월드 돋움체 프로를 사용했는데요. 이때 미디움과 볼드가 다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볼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크기를 크게 하려면, 한 포인트씩 크게 하려면 단축키가 컨트롤 Alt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마침표를 누르면 커지는 거죠. 음, 적절하게 키웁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를 이렇게 클릭하면요. 여기 텍스트 상자가 이렇게 있는데요. 텍스트 상자에서 이 부분의 복합 내부 여백을 보도록 할게요. 복합 내부 여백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예를 들어 오 포인트 이렇게 하고 엔터를 쳐봅시다. 음, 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줄을 이렇게 당겨주면 또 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끝부분을 이렇게 당겨줄 수 있고요. 중간도 이렇게 당겨줄 수 있겠죠. 적절하게 맞춰줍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이 세 개의 줄을 통합하고 싶으면 이렇게 선택하고 난 다음에 마우스를 대고 오른쪽을 눌러줍니다. 클릭하고 나면은 여기에 표가 있는데 표에서 칸 합치기가 있습니다. 칸 합치기를 누르면 칸이 합쳐집니다.
그리고 요거는 정중앙으로 오는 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 단락에서 여기에서 요거를 해주면 또 중앙으로 오겠죠. 여기 같은 경우에도 날짜가 있는데 이 날짜 부분을 중앙으로 오게 하고 싶으면 이걸 선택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중앙으로 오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필요한 게 여기도 그렇겠죠? 그럼 여기도 이렇게 하고 어, 중앙으로 꼭 올 필요는 여기는 없네요. 음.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서 지금 여기 있는 요 글자들은 중앙으로 오는 게 좋겠죠? 그럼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이것이 상하도 중앙으로 왔으면 좋겠죠? 자, 이때는요. 이때는 텍스트 상자 요 부분으로 들어가서 여기 있는 모양을 보면 요거 중앙 정렬을 요걸 눌러주면 상하가 중앙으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게 이거 이외에도 여기 있는 모든 것이 요거로 바뀌었으면 좋겠죠. 정리가 깔끔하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글씨를 좀 더 키워 보겠습니다. 자, 요거 글씨를 키워 볼게요. 이렇게 단축키를 이용해서 해주면 커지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글씨도 조금 키워볼까요? 이쪽에 있는 글씨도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색상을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하고 이쪽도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서는 글자가 아니고 이 부분이죠. 자, 이제 여기에서 이 부분, 요 세 개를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하고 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표로 가서 칸 합치기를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도 두 개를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로 가서 칸 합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표로 가서 칸 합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것은 중앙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단락에 가서 요거를 중앙으로 배치하면 됩니다. 음, 조금 더 여기서 이제 들어갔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걸 선택하고 난 다음에 텍스트 상자로 가서 요 내부 여백 요거를요 조금 더 크게 십으로 조절해 보겠습니다. 조금 더 이동됐죠? 그리고 여기에서 음, 이게 나타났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아마 뭔가 이렇게 그려졌네요. 네, delete해서 없애줍니다. 적절하게 다시 조절을 해주겠습니다. 음, 여기도 칸을 한번 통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에 가서 칸 합치기를 하면 되겠죠. 음, 여기서는 뭐 이거 잘못된 거는 이렇게 delete 해주면 되겠고요. 글씨를 이걸 없애볼게요. 그리고 이 부분을 조금 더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앙으로 보내겠습니다. 자, 키워볼까요? 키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더 키워보겠습니다. 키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안의 시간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웠습니다. 이제 밖을 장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서 물론 표에서 제가 장식하는 방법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여기에서 그냥 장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요.
에이포 용지니까 이구칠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일공이 되겠죠? 이일공. 음, 그리고 이걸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하고 에프 식스를 눌러 고정하고, 자, 움직이지 않겠죠, 이제는. 자, 뒤로 보냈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도 앞뒤로 가기는 되거든요. 그 뒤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요걸 보죠. 요거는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자, 그러면 이럴 때는 이 두 개를 선택하고 난 다음에 간격 및 정렬에 가서 이거를 전 배치를 하는데요. 지금 움직이지 않게 락을 걸었기 때문에 락을 일단 풀어주고요. 이 두 개를 선택한 다음에 중앙정렬, 세로 중앙정렬을 해서 정 가운데로 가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 두 개 다 움직이지 않게 에프 식스로 고정을 해보죠. 뭐 현재는 뭐 단순하지만 여기서 몇 가지 뭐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달력표와 함께 지금 보는데요. 여기서 이 달력표에서 이 글자를 위로 올리고 싶으면요. 이 문자에 가서 여기 올리는 게 있잖아요. 이걸 이렇게 클릭해서 계속 이렇게 클릭해 주면은 글자가 올라가집니다. 원하는 데까지. 그래서 이걸 사용해서 하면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됐고요. 음, 몇 가지 더 주물럭거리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이거를 만들 때는요. 어디에서 여기 이제 선을 이렇게 놓고 난 다음에 이런 경계선이 있잖아요. 이런 경계선에서 다중경계선을 이용해서 요 가장자리는 이렇게 노란색 육 포인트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 윗부분은 영으로 해서 없애주고 이런 걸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하게 연계해서 해보시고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요것을 출력으로 보내는 겁니다. 자, 출력으로 보낼 때 피디에프로 이렇게 보내겠다 하면은 피디에프로 보내지죠. 피디에프로 보내고 난 다음에 한번 바로 열리는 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피디에프로 보내면 지금처럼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밑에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것을 이 피디에프 상태에서 또 이미지로 바꿔버리면 여기에 제이피지나 피엔지로 바뀔 수 있죠. 자, 피엔지로 두 개를 바꿔볼게요.
그럼 피엔지로 바뀌게 되겠죠. 웹페이지에 와서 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림을 가져다 넣겠습니다. 이 그림으로 보면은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이거를 인터넷에 그 올리면 되겠습니다. 블로그라든지 이런 데 쉽게 올라가니까 올리면 되겠습니다.